안녕하세요. 황금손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팔일에서 십이월 십사일 신고건 기준으로 주간 실거래가 안내 도와드릴게요. 첫 번째 보시면 신서 화성파크드림 아파트입니다. 십오 년차 됐고요. 사십팔 평 이십삼 층 집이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현재 호가 삼억 구천팔백만 원 정도이고요. 신서 화성파크드림 아파트 보시면 지하철역 각산역에서 쭉 신서로를 따라서 올라가면 신서 화성파크드림 아파트 있습니다. 이 아파트는 평형대 보시면 네, 삼십삼 평, 삼십사 평, 삼십구 평, 사십팔 평, 오십일 평 있고요. 이번에 거래된 사십팔 평형 네, 최근 삼 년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 음, 이십이 년 최고가 기준 지금 이십육 점 삼이 퍼센트 하락한 금액에 거래가 됐습니다. 그 다음 각산태영데시앙 아파트입니다. 십육 년차 됐고요. 사십구 평 D타입 일 층 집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현재 호가도 삼억 팔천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. 데시앙 아파트는 네, 쪽으로 더 가면 네, 각산태영데시앙 아파트 있죠. 네, 여기 아파트도 대형 평형 위주로 있는데요. 삼십육 평, 사십팔 평, 오십 평, 오십오 평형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지금 사십구 평, 네, 시세 변화 보시면 최근 삼 년 기준으로 네, 이십사 퍼센트 하락한 금액이네요. 그 다음 안심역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입니다. 사 년차 됐고요. 삼십삼 평 삼십오 층 집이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현재 호가 삼억 칠천만 원 정도이고요. 그리고 같은 아파트 이십삼 평 B타입 팔 층 집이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현재 호가 이억 오천 정도입니다. 안심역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아파트 위치 보시면 지하철역 안심역에서 도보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안심역 삼정그린코아 더베스트고요. 아파트 평형대는 이십사 평, 삼십삼 평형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이십사 평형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 최근 삼 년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. 십사 점 팔칠 퍼센트 하락했고요. 삼십삼 평형 보시면 네, 십일 점 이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그 다음 대구 혁신도시 서한이다음 이 차 아파트입니다. 십 년차 됐고요. 삼십 평 구 층 집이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현재 호가 이억 구천 정도이고요. 대구 혁신도시 서한이다음 이 차 아파트는 네, 혁신도시 위쪽에 왼쪽으로 가시면 네, 서한이다음 이 차 아파트 있습니다. 이 아파트는 평형 보시면 이십육 평, 이십팔 평, 삼십 평, 삼십삼 평, 삼십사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이번에 거래된 삼십 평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 최근 삼 년 기준에서 네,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. 삼십칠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금액에 거래가 됐습니다. 네, 그 다음 영조아름다운나날 삼 단지입니다. 이십이 년차 삼십일 평 십사 층 집이 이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현재 호가 이억 천 정도이고요. 영조아름다운나날 삼 단지 아파트 보시면 지하철역 각산역에서 안심역 가시면 쭉 가셔서 여기 영조아름다운나날 삼 단지 아파트 있습니다. 강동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이렇게 있고요. 이쪽으로 교습소, 학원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영조아름다운나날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전세대의 정남향입니다. 삼십일 평 기준으로 최근 삼 년 기준으로 보시면 이십사 점 육육 퍼센트 하락했고요. 현재 거래 금액이 언제 거래 금액과 비슷하냐면 십일 년 사 개월, 이천십삼 년도, 이천십삼 년도 거래가와 비슷한 가격에 거래가 됐습니다. 그 다음 안심역 서원프레시빌 아파트입니다. 칠 년차 됐고요. 이십 평 팔 층 집이 일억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현재 호가 일억 칠천오백 정도이고요. 안심역 서원프레시빌 아파트는 안심역에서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이 분. 네, 보행자들은 보행자 출입구 따로 있어서 이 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. 여기 안심역 서원프레시빌 있고요. 네, 단일 평형이고 최고가 기준으로 이십이 점 삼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그 다음 대구 혁신도시 서원프레시빌 아파트입니다. 구 년차 됐고요. 이십일 평 A타입 팔 층 집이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현재 호가 일억 오천삼백 정도이고요. 대구 혁신도시에 있는 서원프레시빌 아파트입니다. 방금 전에는 안심역에 있는 서원프레시빌이고요. 내부 구조는 거의 비슷합니다. 대구 혁신도시 서원프레시빌 아파트 있습니다. 사 년 기준으로 보시면 십삼 점 일칠 퍼센트 하락한 금액에 거래가 됐습니다. 이상 오늘은 십이월 팔일에서 십이월 십사일 신고건 기준으로 주간 실거래가 안내 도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